안녕하십니까, 김우련 시인입니다. 네, 여기는 일로 사교마을에 위치한 오오 아트센터입니다. 복합문화공간으로 박재용 관장이 예, 심혈을 기울여 준비한 공간입니다. 정말 어, 다양한 어, 문화기획, 그리고 전시, 어, 초대전, 그리고 소모임, 각종 그 창의적 체험 등 여러 공간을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시인과 주방장이 방문하였습니다. 오고 싶은 친구. 네, 겨울 하늘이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어, 본가에 가는 골목길도 벽화로 잘 장식되어 있었고요. 음, 오래된 에, 집의 기와 그리고 낭만적인 양옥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집 뒤에는 에, 어, 무안이 또 초의선사의 고향이기도 하잖아요. 에, 녹차밭이 준비되어 어, 어린이들 그리고 학생들, 주부들 녹차 체험을 할 수 있게 에, 안전한 음, 녹차밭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정말 김경만 셰프가 감탄사를 연발하였습니다.
눈 봐라요. 이게 오디거든?
진짜네.
이게 오디야.
와, 진짜 코끼리네.
어? 코끼리지. 어?
하마 같기도 하고 코끼리가 눈, 어, 눈이 진짜다.
이, 여기까지만 딱 코끼리잖아. 어?
살아있네.
여기 딱 지지 마.
네, 우리 지역에 이런 오오 아트센터가 있다는 것이 정말 자랑스럽고 에, 문화적 자긍심이 느껴지는데요. 에, 앞으로 오오 아트센터 에, 번창하고 정말 멋진 기획 계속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내가 여기서 태어났어요. 여기서. 음. 저도 유자무저. 그 그때야 딸이 딸 일곱에 아들 둘이잖아. 근데 아버지는 독자야.
하루품을 팔고자 할머니는 이불 털고 일어나 고단한 새벽잠을 한켠에 밀어놓는다. 차디찬 도시락 하나 들고 고구마 밭에 가신 할머니.
초승달처럼 굽은 허리로 고구마 캐러 가는 것을 보니 마음 한구석이 짠하니 저려온다.
하루품을 팔고자 할머니는 이불을 털고 일어나 고단한 새벽잠을 한켠에 밀어놓는다. 차디찬 도시락 하나 들고 고구마 밭에 가시는 할머니, 초승달처럼 굽은 허리로 고구마 캐는 것을 보니 마음 한 구석이 짠하니 저려온다. 땅속 깊이 뿌리 박은 눈물 하나 사연 하나 세상살이 중얼거리는 노랫가락 해 그림자 내려와 듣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등굽은 고구마 황토 묻은 주름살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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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머니 꼬부랑 우리 어머니.